전원주택의 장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바로 이런 낭만이죠. 이런 잔디마당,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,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가지고 있다는 거. 서울에서 출퇴근 가능합니다. 여기서 강남까지 단 1시간입니다. 자차로 움직이시면 1시간이시고, 서울에서 서울 출퇴근도 1시간입니다. 예, 그래서 여기 왔다고 일 못하고 자녀분들 학교 못 보내는 거 아닙니다. 여기 걸어가면 바로 도보 5분 거리에 특성화 교육을 자랑하는 한터초등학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동네에서는 굉장히 좀 유명한 학교입니다. 전학년에 골프 교육을 다 배우고요. 그 외에 특성화 교육들이 굉장히 많이 커리큘럼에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은 학교. 그래서 자녀분들도 키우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직장으로 출퇴근도 걱정이 없고요. 더욱이 용인처인구는 지금 굉장히 핫한 지역이죠. 그래서 앞으로 미래 가치가 굉장히 보장되어 있는 지역이다. 그래서 지금 구입하시는 가격보다 나중에 가격 상승에 대한 어떤 프리미엄도 가져갈 수 있는 지역. 예, 왜냐? 땅값이 오릅니다. 자, 그리고 서울 사시는 분들은 비싼 펜션비 내서 일부러 여기 바비큐 파티하러 옵니다. 고기 구워 먹으러. 전원주택 오시면 그냥 일상입니다. 예, 일상입니다. 제가 전원주택 살면서 알지만 저도 한 전원주택 와서 1년 동안은 내내 밖에서 고기 굽고 막 훈제 요리도 해먹고 막 화덕 피자도 구워 먹고 별짓 다 한 것 같습니다. 예. 정말 재밌습니다. 예, 정말 사는 게 집에서 가족분들하고 보낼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지는 곳. 예, 바로 용인 한터더 발라드입니다. 전화 주십시오.